추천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월드코인이 미국 백악관 정책 발표에 따른 최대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샘 알트먼의 역대급 계획, 오늘 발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샘 알트먼이 앞으로 엄청난 비전을 가지고 월드코인을 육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월드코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정책 발표를 한다고 했습니다. 어떤 정책이냐? 이 암호화폐 시장을 무시하지 않고 받아들이겠다. 내가 달러의 패권을 가지고 있지만 암호화폐 사용자들이 늘어난다면 이런 것들을 수용하겠다. 오히려 달러와 함께 더불어서 더욱더 편하게 사용하게 만들어 보겠다. 우리 달러와 연동된 그 스테이블 코인 사용한다면 가치까지도 내가 인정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적극적인 상황으로 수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준법 기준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미국이 보증을 받는다는 건 백지 수표와 다름이 없다라는 건데요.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한 규정을 명확하게 프레임워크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겠습니다만 그 시장 자체는 굉장히 크게 육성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CBDC, 시장 무결성 같은 혁신과 소비자 보호 이런 것들이 이제 다뤄질 예정이고요. 지금 시대에 딱 필요한 것이 바로 신뢰입니다. 현재 시대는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신뢰의 부족의 시대입니다. 혁신성은 사라지고 오히려 약간 뭐 그냥 대충대충 약간 요런 시대가 이제 많이 되다 보니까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되지 못했다 라면서 이 오픈 AI의 샘 알트먼 같은 경우에는 이 중립적인 화폐 바로 월드코인을 개발하자 라고 해가지고 월드코인을 개발을 했고요. 이런 것들을 미국 백악관에서 또 무시하지 않고 어떤 코인인지 한번 들여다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중립적 자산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월드코인이 인생 떡상 막 이런 부분은 아니겠지만 점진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코인으로 자리를 잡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특히나 글로벌 프로젝트라고 하는 공공과 민간 금융구조에서 수용 가능성 증대를 의미합니다. 이런 것들이 무슨 뜻이냐면 더 이상 탄소 중립 이것은 누군가 하나 안 지키면 안 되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폭우, 폭염, 화재, 재난 막을 수 없는 수준으로 왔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개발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자연재해 앞에서는 시스템이 작동을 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런 중립적 자산으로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공공민간금융구조에서 수용 가능성 증대를 목표로 월드코인이 개발이 됐고요. 쉽게 말하면 약간 이제 UN 협약기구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UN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잘 작동했지만 지금은 좀 잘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혁신 구조가 좀 무뎌졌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비판을 받고 있어서 다시 한번 나온 것이 월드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가치 참여자들에게 다시 한번 더 이 공공과 민간 구조에서 수용할 수 있는 가치성을 다시 재부여를 할 거고요. 재정립해서 공공 프로젝트를 또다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고, 월드체인 네트워크 외에서도 사용과 배포될 수 있는 중립적 공공재로서 월드코인이 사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탈중앙화 금융, 신원확인 앱의 생태계를 목표로 하고 이 샘 알트먼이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요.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본 조달까지도 성공했다고 합니다. 한화로 1857억 원 정도 투자를 받았고요. 6개 도시에서 미국에서 홍채 스캔 기기 운영과 글로벌 아이디 인프라 확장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월드 아이디를 1250만 명에게 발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생체 인증, 기술 고도화와 글로벌 진출 확대 계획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자, 월드코인의 홍채 인식 기술은 굉장히 좋습니다. 홍채를 스캔해가지고 내가 AI 시대에 사람임을 인증하는 거고요. AI 시대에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노동에 대한 가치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들도 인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 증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AI 기술이 계속해서 올라오다 보면은 어느 순간 사람의 노동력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 비대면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비대면 업무가 늘어날 가능성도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사람임을 인증해야 되는데 그걸 바로 홍채 스캔을 통해서 인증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홍채 스캔을 위해서 인간증명임을 진행을 하고요. 디지털 신분 체계를 구축합니다. 초국경, 국가적 디지털 신분증이라고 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홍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복제가 불가능합니다. 복사 붙여넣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AI가 나중에 향후 세대에서는 너무 보편적으로 일을 대체하게 된다고 했을 때 이 보편적 기본소득을 통해 어떻게 보면 AI 코인으로 사람임을 인증받아서 통화를 보급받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에서 중립적 화폐로 자리를 잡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홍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인식 시스템과 다른 게 얼굴 인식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서 복제가 가능해지고 딥페이크에 취약해집니다. 지문 같은 경우에도 안전한 편이긴 하지만 복제가 가능하죠. 그리고 일부 직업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문이 마모되기도 합니다. 홍채는 개인마다 100% 다르고 복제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근데 정맥 같은 경우는 고정성은 높지만 장비가 너무 비싸서 대중적 활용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홍채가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렴하고 비대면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접촉형이 아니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는 거고요. 홍채는 엄청나게 수백 개로 복잡한 점과 선과 곡선, 갈라짐, 고리, 격자 무늬가 얽히고 설켜 있고 깊이까지 있어가지고 수학적으로 고차원적인 위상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이것을 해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학 스캔 시 나타내는 내부 굴절과 산란 패턴 같은 것들, 반응률 같은 것들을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홍채 인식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이것은 기존의 이제 2D 정보가 아니라 3D 기반의 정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2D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예측하지 못했던 3D 질감과 깊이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외선과 조명을 활용한 데이터들까지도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존의 암호체계 1, 2, 3, 4, 5, 6, 7, 8이 아니라 차원이 다르다. 그래서 이걸 수학으로 풀 수가 없다. 우리의 수학이 만약에 2차원이라고 하면 이것은 그거보다 한 단계 높은 차원이라는 거예요. 수학보다 좀 더 높은 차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르다. 지금 AI가 개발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2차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2차원을 막 개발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중에는 3차원 수학, 4차원 수학이 갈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 세대의 문제고, 현재는 2차원 이 수학으로 풀 수 없는 게 홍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홍채는 한번 스캔되면 평생 유지가 가능하고요. 평생 내 거, 나만의 홍채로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나 영상으로 절대 위조가 불가능하고요. 실제 눈에 적외선을 비추고 눈의 미세한 반응, 수축 산란까지 확인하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한 영상과 사진 모형으로 위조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 때문일까요? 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게다가 비접촉식이기 때문에 이 월드코인을 이 증명식으로 해가지고 인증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차원 공간을 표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차원적이지 않고 2차원적이지 않고 1, 2차원의 수학 체계로는 절대 풀 수가 없는 그런 홍채 인식 시스템을 이 샘 알트먼이 도입한 게 바로 월드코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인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다가 월드코인이고, 여기에 달러가 도입이 되는 순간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다. 그래서 요번에 미국의 또 이 비트코인 전략 관련된 부분에서 월드코인이 포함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포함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시스템 굉장히 효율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월드코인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1600원대 가격 라인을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정말 대바닥권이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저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0,000원 이상, 10,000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중장기적으로는 그거보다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중에 진짜 보편적으로 월드코인을 쓰게 된다면 오히려 변동률이 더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월드코인 홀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드코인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이 샘 알트먼이 그리는 미래, 2차원의 미래가 아닌 3차원의 미래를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월드코인 투자 포인트 전부 설명 드려봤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